가지고 서울역까지 빨리 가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찍는 거지. <laughs> 자, 일 번 출구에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팔 다시 일은 띵.
이거 열면 보여요?
어, 이렇게 조금만 해도 다 보여요.
아, 진짜요? 너무 신기하네요.
아요?
어, 동행하는 건가요?
넘어가네.
지하철 브이로그.
도착.
수동구.
띠딩.
바로 옆에 백금당 있네.
어, 여기 왠지 장사 잘 될 것 같지 않냐?
음, 같이.
어, 기다리면서 옆에. 동영상으로? 자랑할 거야. 손 씻고 왔는데 핸드폰을 또 만져버렸어.
그렇네.
괜찮아.
노답인데. 어떻게 주위에 이런 집 있었어. 난 전혀 몰랐네.
드라이브. 오, 드라이브. 블랙박스, 블랙박스 느낌. 블랙박스 느낌.
아, 진짜 블랙박스네.
그지? 블랙박스 느낌. 어, 큽시다. 여보세요. 우리 지금 출발했어. 가는 중이야.
출발했기.
어, 한 십 분? 십 분 정도?
시, 아, 사십 분 도착 예정.
알, 알겠어. 음. 콤씨가 뭐라 했는데 못 알아들었어.
근데 알겠다. 근데 알았어.
어, 최대한 빨리 할게 만들었어. <laughs>
어.
본인이 찍히는 줄도 모르고 지금 빵 골라주세요. 내가 찍고 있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laughs> 설명하지 마. 야, 이거 뭐야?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이름 기억 안 나. 팡도르.
팡도르?
맞아, 맞아.
근데 팡도르라기엔 생크림이 너무 많은데?
엄청 큰데?
어. 헉, 이거 봐! 녹차 생크림이야. 근데 녹차가 생각...
야, 이거 비주얼 짱이다, 이거. 그니까.
어, 녹차 타르트 맛있겠다.
음.
녹차 타르트 하나 먹을까?
그런가?
녹차 타르트 하나 먹을까?
빵들이 너무 공격적이야.
어, 너무 공격적이고 너무 커.
아.
좀 작으면 맞지 여러 개 먹겠는데 너무 크네.
나 그래서 먹고 싶었어. 오케이.
이거 먹을까? 어, 밥, 이거 먹어볼까?
어, 이거 보고 있는데?
어, 이미 크고 있었어.
이미 보고 있어.
따란 따란.
다 생크림. 엄청 무겁다.
네, 그 점심은 맛있었어?
응.
어.
거기 근데 링크 보내준 데 보니까 그 사 인 초과는 힘들다 이렇게 적혀있던데?
맞아. 사 인 초과라면.
자리 근데 사 인이었잖아.
사 인, 사 인까지는
아, 사 인 초과하면 다섯 명이구나.
테이블이 딱 네 명만 앉을 수 있는 그런 거.
다섯 명 가면 두 명, 세 명 나눠. 이 할미야.
만난 척. 뭐야? 뭐야? 우리도 밥 먹으러 왔는데. Wow, wow. Wow, wow.
안에 얘 안에 크림이야?
어.
음, 존나 많네. 안에 다 크림이구나. 이것도 맛있어. 먹어볼래? 뭔데?
어, 왜 갑자기 이렇게 밝아?
와.
끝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당 충전됐어. 맛있어. 먹어. 조심해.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와우. 먹어. 손가락 익을 뻔. 그래. 조심해.
어, 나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겠어. <laughs>
어찌합니까?
음, 이거 너무 달다.
맛있지? 먹어봐, 먹어봐. 냠냠.
야, 뭐지? 이거 먹어봐. 이거 달다.
갑자기 계속 자기, 자기 계속 먹어보래. 나 티슈 하나만 주면 안 돼?
좀 달다. 안 되는데.
음. 회사에서 구해준 게 아니라?
반지도 먹어볼래? 어, 우리가 구해야지. <laughs> 뜨겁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구해주는 숙소는 직원들만 잘 수 있어.
먹었니?
진짜로?
먹은 거 맞니?
반지 얼굴이 좀 탔네.
나 많이 탔다.
음.
어, 전에 봤을 때보다 확실히 탔다.
음.
나 마지막 날에
몰디브 가서? 아, 어때?
미얀마 너무 좋아.
진짜?
진짜. 내 친구들 미얀마 사시는 만나지 말자 하던데.
진짜 비자 막
어, 이거 맛있어.
<laughs> 맛있어?
민초야, 녹초야.
난 민초지.
에헤. 맛있다며.
맛있는 건 맛있는 거.
어머, 꼬부기한테 좀 미안하네.
왜?
찜닭 해놨다길래.
어?
<laughs> 찜닭 해놨대 나올 줄 알고. 그래서 미안해.
아, 아직 달달해.
저희 그 아줌마 말대로 두 소세 먹어.
어, 두 솥에 두 마리야. <laughs> 한 마리 반도 아니고.
열대 두 명에 한 마리 반에
어. 아니 아니. 아까 주문할 때도 아 저희가 뭐 먹고 와서 한 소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역시 일하는 사람 말 들어야 돼. <laughs> 된다.
괜히 면 설명해가지고
견적을 딱 보신 거지. 아 이거 많이 먹겠네.
중간은 갈라보다 이러고.
어 말해.
근데 너무 웃겨. 내가 젓가락 자를 때 이렇게 따봉 손가락 하거든. 근데 계속 따봉 하고 있어.
아.
따봉. 너무 따봉이다. 너무 보인다.
나도 배부르거든 지금. 와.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 나 밥이 왜 많아진 거 같지?
나 더 먹어.
어. 성공적이야.
건강해라, 얘들아.
아, 예. 선생님, 선생님도 건강하시고.
건강해라.
우리 약간 지금 재래지 지옥에 빠져있거든.
여기 재래기 되게 맛있지?
응, 졸라 맛있어.
옛날부터 여기 재래기 너무 맛있었어.
개존맛. 재래기 거의 세 그릇째 먹는 듯.
맛있다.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찍어야지.
녹화가 되고 있는 거야.
저렇게 지금 찍으려고 꺼낸 거가.
아니, 자랑하려고 해서. 어? 그래서, 그래서 이걸로 언박싱 영상 찍고 이러고 있어. 영상 안 봤지?
염소 유튜브.
염소 유튜버.
염소 애기 때부터 염소 키운다.
염소 키우잖아.
아, 안 보여줬나?
아, 진짜? 어.
애완염소 키우지.
얌얌이. 아,
애완염소야?
어, 애완염소가 이거 뭐라 그러지?
아, 아. 염소는 아니고 집에서.
그 반려동물?
<laughs> 아니, 막내 동생 반려동물 두
<laughs> 반려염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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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리 중에 형이 죽었는 거야. 동생밖에 안 남았어. 내 동생이 나랑 대성통곡하면서 걔를 보내줬어. 보내줬는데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 자기가 못 해주고 다 해주겠다고.
어.
지푸라기도 못 먹고 갔다고 첫째가 하면서 엄마 저도 못 먹고 하면서 대성통곡한 거야.
지푸라기도 못 먹.
그 둘째한테 완전
어. 올인했어?
어, 올인을 해가지고 야 똥도 닦아주고 어, 똥 치워주고 안고 여기 뽀뽀하고 막 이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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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에 뽀뽀하고 그러니까 내가 아니 바깥에 개 크다.
얼마나 큰데? 다 집안에서 키우는 거야? 아니지? 야, 진짜 크다.
뚱땡이다. 산 하도 많이 먹여가지고.
진짜 뚱땡이네.
난 보고 싶지.
근데 얘가 사람을 알아봐?
어?
주인을 알아봐?
주인? 그러니까 몰라. 주인도 못 알아봐. 근데 따라오긴 따라온다.
어,
어디를 데리고 가잖아.
어, 어,
목줄을 풀어놔. 풀어놓으면 내 동생 근처만 맴돌아. 도망갈 것 같잖아.
어,
얘가 어어 도망갈 것
사랑을 주니까.
어.
같은데 안 도망가.
아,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내 동생 주위에 친구가 막 유튜브 애기 때부터 했으면
뭐지? 서울역, 서울역 빨리 가는 방법 찍으려고 그랬는데 혼자 이거 들고 못 찍겠는 거야. 너무 창피한 거야. 존나 도둑 촬영 호, 호 이랬어. <laughs> 카메라 무빙 존나 호 이씨.
어, 그래서 평소에 잘 챙기니까.
너는 게임 뭐 해?
나 롤. 왜? 이거 안 돼.
배그 하고 싶어.
아, 나 배그 같은 거 멀미 나서 못해. 나 서든도 멀미 나서 못해.
아, 배그 좀 멀미 나긴 하던데 그래서 나 모바일 배그만 하거든. 피씨방을 잘 안 가니까.
나 완전
그래서 저번에 피씨방 배그를 한번 했다? <laughs> 근데 모바일이랑 피씨랑 좀 다르잖아.
왜?
근데 또 어디 쏘는지 안 보여.
잘 모르겠어. 어, 나는 어, 내가 안 하니까 모르는 거지 나는.
피씨 배그는. 아, 근데 모바일 배그는 좀 보이거든. 그래도 어디서 쏘는지는. 근데 피씨 배그는 맞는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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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안 보여.
어, 나는
뭐 쏜 거야?
그, 그러니까 어디 쏘는데 어.
총 쏴서 죽이는 거잖아. 한 명 살아남을 그런 게임이잖아.
섬에 뿌려놓고 봤다 하는 거야.
어, 아, 롤은 잘, 아니, 배그는 잘 모르겠다.
와, 모바일 존재미 진짜.
롤, 롤 존재미.
한창 스트레스 받을 때 맨날 총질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룸메가 아는 거야. 언니가 또 총질을 하는 거 보니까 스트레스가 정말 최고조구나.
그럼 뭐 하는 게임인데 옆에 사람 가는데 하는 하각으로 이렇게 쓰리디로 이렇게 보이는데 계속 벽에 벽에서 나오지를 못하고 <laughs> 딴쪽 벽에 나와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려 해야 되는데 나오지를 못하겠어. 짱나더라 나는. 나 그거 하면 더 스트레스 받을 거야.